안녕하세요. 경기도무용단 예술감독 김경숙입니다. 제가 이제 경기도무용단을 준비하면서 직무계획서에 캐치프레이즈를 문화유산을 춤추게 하라 라고 정했고요. 경기도는 천년 문화유산의 대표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문화유산이 있을 거고 다양한 서사에 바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사실에 그 중점을 둘 수밖에 없었고, 여기에서 소재나 주제 이런 거를 찾아서 작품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지역별로 여러 단체들이 있는데 주로 이제 컨템포러리 위주의 작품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도 무용단만의 정체성이 있는 그런 작품들은 뭘까? 너무나 많은 무형의 유산이 경기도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주제로 삼아 작품을 한다라는 어떤 사명감 이런 걸 가지고 작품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유여택이라는 장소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조가 많은 시간이 있지는 않았지만 진무를 보던 고뇌와 이상을 고민하던 그런 장소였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자기의 이상적인 조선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 안에 국방을 강화하려는 그런 마음도 있을 거고, 혜경궁 홍씨에 대한 어머니에 대한 효도 있을 거고, 민심도 읽어야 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 장소에서 정조가 고민했던 그런 내용들을 춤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무대라는 것은 인위적인 거잖아요. 그날 그 현장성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들어왔을 때 저희의 건축물이라든가 이런 연장선상에서 그런 무대를 꾸미기 때문에 몰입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무대와 객석이 굉장히 밀접하기 때문에 무용수들의 호흡이라든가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몰입형 공연이 되지 않을까. 이 자연 자체가 주는 그런 아름다움도 있고 바람도 있고, 거기에다가 우리의 그 정조 대왕의 어떤 이상적인 세계, 이거를 춤으로 함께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고 굉장히 힐링될 것도 같고, 제가 보기에는. <laughs> 작년에 자주 이제 토요일마다 올라갔기 때문에 가끔 이제 끝나기 전에 제가 마이크를 잡고 한 명의 무용수에 열 분의 팬이 돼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기 오시면 이 공간의 의미와 자연이 주는 편안함, 아늑함, 그 춤을 통해서 정조의 이상을 마음속에 담아가면 되게 성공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경기도민들이 무용단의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정조 대왕이지만 또 다른 세계를 열어서 가져갈 수 있는 힐링이 되거나 아니면 기쁨을 얻거나 그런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무용단 되도록 앞으로도 계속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laughs>